빠져 있는 게 최강야구거든요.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혹시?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제 곧 끝나는 것이 너무 슬픈, 슬프고, 나 진짜. 근데 최강, 야구하는 프로그램인데, 그 최강야구를 정말 한 편당 세네 번씩은 봤나 봐요. 그냥 다시 봐도 너무 재밌어서. 그래서, 아, 저 좋아하는 프로그램들 많고, 그래도 여러분들 막 좋아하는 것도 써줬네요. 한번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독을 하겠어요. 아, 목적 가봅시다. 이 목적 푸는 방법은요. 사실은 이제 요새는 트렌드가 조금 바뀐 것 같긴 한데 이게 이천십 년도부터 시작한 거니까 십 개년이거든요. 이게 지금껏. 큰, 크게는 육 개년이에요. 개정 전까지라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를 모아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개정이 되기 시작하면서 조금 패턴이 바뀌긴 하거든요. 근데 뭐가 되든 간에 목적의 가장 좋은 점이라면 보기가 한글이라는 거? 그나마 제일 좋은 점 중에 하나고요. 해석할 필요까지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 목적에서는 이제 대충 한글 보고 어떤 느낌이려나라는 식으로 생각 한번 하고 문제를 풀 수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아마 알림장에는 써드리긴 하겠지만 목적도 하나당 일 분으로 잡아놓긴 했지만 솔직히 말하면 삼십에서 사십 초 안에 충분히 커버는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목적도 역시나 다 할 필요가 없어요. 대체 이 글을 왜 썼는지만 대충 알면 되기 때문에 이걸 굳이 막 정독까지 할 필요까지는 없다. 저는 약간 어떻게 하는 편이냐면 옛날에는 무슨 뭐 앞문장, 뒷문장 읽고 뭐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오히려 요새는 목적이 어디 많냐면요. 앞문장 그 뒤에 줄, 아니면 중간 줄, 뭐 이런 데 많거든요. 오히려 생각한 것보다. 그러니까 지금 키 문장은 중간에 조금 더 많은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중간에 좀 한번 눈에 꽂히는 문장 한번 읽어요. 그래도 답이 맞을걸요. 네. 그래서 한번 진짜 해볼까요? 그리고 이제 약간 목적에 대해서, 근데 목적에 대해서 만약에 조금 더 이건 여러분들이 좀 써도 돼요. 사실 이제 이 목적에서 좀 유난히 제가 많이 그 꽂히는 문장을 찾을 때 목적은 대부분은 편지글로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편지글이라는 것 자체가 이 글을 왜 쓴 건지, 내 우리 집 앞에 있는 쓰레기 더미를 치워주세요 라고 하는 건지, 아니면은 뭐 기부금을 요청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뭐 이제 이번에 내가 뭘 열었는데 초대하는 글인지, 어쨌든 이런 대부분의 편지글로 하거든. 그래서 편지글에는 I am writing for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 걸요. 내가 지금 왜 쓰냐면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플리즈 같은 거 좀 써. 이거 좀 해줘 라고 하거나 아니면 명령문으로 시작해야 돼. 명령문이 시작했다는 건 동사 원형부터 시작한다는 거거든. 이거 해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거나, 그러니까 이 글을 쓴 목적이 무엇인지 또는 in order to 이런 거 있죠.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이제 이런 문장이 들어가 있거나 당연히 진짜 많이 중요한 거는 but 뒤죠. But이나 뭐 however 같은 것들. 그러나 but 뭐 이제 on the other hand, on the contrary 뭐 이런 것들 있거든요. 반면에, 한편 이런 식으로 이런 뭔가 내용이 반전되는 순간은 무조건 한 번 더 읽고요. 그러니까 다 읽을 생각하지 마시고 결국에 시간을 최대, 이거는 거의 거저주는 문제거든요. 목적은. 거저주는 거야. 이거 맞추라고 주는 거기 때문에 맞춰줘야겠죠? 뭐 목적으로 한번 가봅시다. 하, 대충 느낌 보게. 저는 약간 보기는 한번 봐요. 근데 연기, 연극, 뭐 약간 배역 이런 내용이 들어가서 뭐 연기, 연극, 배역 관련된 내용인 것 같고 대충 한번 봤어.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약간 눈에 꽂히는 단어들을 보긴 할 거거든. 그냥 눈에 대충 but, but you should run the role 뭐 이런 식으로 하고 I heard that you didn't get the lead role. 나는 네가 lead role을 받지 못했다라는 거 들었어. In play에서 네가 great audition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케이. 뭐 I was disappointed. 나도 실망했지만 but 나는 계속해서 써가지고 칼럼니스트가 되었어. 그러니까 절대로 포기하지 마 라는 식으로 명령문으로 갔네요. 명령문이네. 너 진짜 잘해. 그게 진짜 중요한 거야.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너 정말 잘한대. 포기하지 말래. 네가 봤을 때 얘들아 뭐 같아?
위로요, 위로.
위로 아닐까? 포기하지 말래잖아. 너 잘한대잖아. 네. 그리고 그 여기 lead role을 못 받았다고 들었어. 네가 오디션을 잘했는데 절대 포기하지 마. 이런 느낌 아닙니까? 근데 지금 여기서 무슨 본인의 어려움을 호소한다거나 지적하는 거야? 그리고 지적하는 거야 뭐하러 잘한다고 말하냐? 그리고 칭찬한다? 칭찬하는 것까지는 괜찮을 수가 있는데요. 너 안 됐다며 맨 앞에 한 번 받고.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래잖아? 이건 칭찬의 느낌은 아니죠? 그러니까 칭찬 빼고 좋은 글을 쓰려고 하는 거야. Lead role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왔으니까 앞뒤만 살펴봐도 대충 나옴. 네, 대충 나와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 더 보시면 되고 요렇게 보다가 요새 점점 더 이게 연도별로 가고 있는 거거든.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 이렇게 가다가 몇 년대부터 이렇게 이제 조금 바뀌기 시작하면은 여기 십오 년부터 이때부터는 이제 아예 편지글로 바뀌게 됩니다. 아예 편지글이요. 아마 우리 오늘 봤던 문제 중에서 십팔 번 문제였을 거예요. 편지글로 이제 항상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이때부터 약간 변형을 한 건데 편지글도 결국에 똑같다는 거. 내가 이걸 왜 쓰냐면 이런 식으로 <laughs> 말할 게 뻔하다니까. 대충 뭐 대학, 대학교가 조금 있는 것 같기는 한데요. 뭐 대충 볼까요? I am so delighted. 나는 너무 기뻤어. 네가 리- letter를 받았다며. 그래서 네가 이제 로열 할로웨이에 들어갔다며. 그래서 저거 저저거 I'm so proud of you. 어, 난 너가 너무 총, 너, 너가 너무 이제 자랑스러워. 그래서 well done, 잘했어 해리트. 나는 너에게 나의 best wish for a happy time at university. 대학교에서 happy time을 보냈으면 참 좋겠네.
받았다면 letter를 어, 대충 이게 답이 뭐냐? 이 번. 대학에 합격한 걸 축하하고 싶은 거겠죠? 잘했대. 나 네가 너무 축하, 축하한데 착한 뭐 이게 약간 괜찮죠? 그래서 역시나 시간대 조금 확인해 가면서 문제 푸시고 어 그중 그러니까 최대한 타임 어택으로. 왜냐면 내가 계속 말했죠? 오늘도 아마 문제를 풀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아마 빈칸 문장 삽입하는 거 그리고 이제 순서 배열하는 거 시간이 좀 걸려요. 읽어도 봐야 되고 앞뒤 한번 조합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시간을 좀 쓰려고 최대한 줄이는 거니까 생각하시면서 문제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뭐 안 좋습니까? 응, 그냥 그것만 기억하면 되잖아? 네가 다음 주 목요일, 화요일에 왔어. 문은 열리지 않아. 목요일에 왔어. 네가 열두 시에 왔어. 쌤은 없어. 오케이? 네. 목요일날 다섯 시에 오시면 되는 거.